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저는 부산 구석구석, 예, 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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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니면서 부산을 소개하는 남자, 아, 부산 꼴통할배로 갑니다. 부산 꼴, 아, 통, 토롱, 통, 통통, 아, 또로로롱, 똥똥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 자, 부산 꼴통할배가 온 곳은 여기 그, 저 수영, 아, 수영이 아니죠. 어디라 해야 되노? 해운대? 요, 그, 저, 영화의 전당입니다. 그, 센텀시티요. 아, 부산 해운대구 센텀시티. 거기 보시면, 요 보시면 국제영화제, 예, 부산 국제영화제를 하는 영화의 전당입니다. 요 앞에 보이시는 게 신세계백화점이고요. 그 옆에는 또 롯데 쇼핑몰이 있습니다. 롯데백화점이 있고, 오늘 제가 여기 그, 그 부산 여, 여, 어, 국제영화의 전당 여기 온 이유는 뭐냐면은, 오늘 그, 요 영화의 전당 여기서 행사가 K컬처라 해가지고 우리 한국의 아이돌 그룹들이 좀 누가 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좀 막 비도 오고요. 일단 비는 내가 정확하게 아, 압니다. 비가 오늘 옵니다. 비도 오고, 비가 오는데 또 비가 옵니다. 예, 비. 그 레인 알죠? 레인 비. 금방 뭐, 비가 뭐 불렀죠? 하여튼 뭐 비 노래는 제가 잘 모르니까 일단 비가 옵니다. 그래 그 외에 기타 등등 많은 또 아이돌 가수들이 오는데, 오늘 이 행사의 주 목적은 뭐냐면은 지금 부산에서 이공삼공 그 엑스포 아, 유치를 위해서 지금 막 전 국가적인 아, 그 역량으로 지금 막 다, 다 함께 힘을 모으고 있지 않습니까? 거기 지금 오늘 그, 그 이공삼공 엑스포 실사단이 오늘 부산에 왔습니다. 하필 또 비가 와가지고 좀, 좀 날씨가 안 좋은데, 그, 그분들을 축하하는 의미로 오늘 요게 요 행사장에서 K-팝, 아, 공연이 여기서 지금 여섯 시부터 아마 벌어지는 거로 지금 제가 알고 있고요. 그러고, 어, 또 뭐가 있냐니까 내일은 또 광안리에서 대규모, 어, 아주 대규모로 불꽃 축제가 또 내일 특별히 또 벌어지게 됩니다. 예, 내일은 뭐 비가 안 온다 하니까 광안리에서 불꽃 축제가 성대하게 또 펼쳐질 것으로 아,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리고 또 요 비프일 광장에, 아, 비프일에 한번 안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지금 어떤 상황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지. 자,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이공삼공 실사단이 그 지금 여기 부산에 지금 와가 있습니다. 저분들인가 모르겠는데.
자, 날씨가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지금 뭐 내부에 이제 좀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네요. 지금 미리 예매를 하신 분들은 저기서 지금 예매권을 저 오른, 저기서 왼쪽으로 나가시면 예매로 지금 시, 입장하실 분들은 지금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. 아따, 야, 비 많이 오네. 지금 저기 보시면 여기, 저기 왼쪽에 지금 보면 저기 막 줄서가 있는 거 보이시죠? 예. 저기가, 저기서 이제 예매를 하신 분들은 입장권은 무료입니다. 무료. 무료로 예매를 하신 분들은 입장권을 받아가지고, 아, 저기 그 입장하는 그 게이트로, 예, 게이트로 들어가시는 거거든요. 자, 오늘 이공삼공 그 실사단, 예, 오늘 실사단이 오셨고요. 그리고 지금 그 북항에서, 북항에서도 지금, 아, 많은 행사가 아마 벌어질 것으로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가수들이 어떤 가수들이 올지는 참 모르겠는데 일단은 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대기하면서, 아, 영상을 제작을 해가지고, 아, 제가 영상을 그렇게 올리도록 할게요. 저기 아마 오늘 나오는 가수들을 갖다가 저기서 지금 일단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여기서 대기를 하면서 요 더블콘이라고 요도 있는데, 자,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